이십칠일 에스비에스 미디어넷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드림 콘서트 트롯은 오는 오월 이십팔일 부산 아시아드 경기장에서 개최되며 박서진, 최백호, 김호중, 진성, 송가인, 영탁이, 김희재, 한혜진, 양지은, 정동원이 콘서트에서 공연하는 아티스트 목록에서 가장 먼저 발표되었습니다. 드림 콘서트 트로트는 이천삼십 부산 세계 박람회를 맞아 국내는 물론 전 세계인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것을 목표로 부산에서 개최됩니다. 국내 유명 트로트 가수들과 함께하는 이번 콘서트는 팬들에게 특별한 감동과 경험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박서진의 팬들은 이번 콘서트를 기대하고 설레고 있는 것은 물론 연예계 동료들과 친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박서진은 최근 광주에서 단독 콘서트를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무대 위에서 공연하는 박서진의 모습은 정말 대단해서 콘서트를 보러 온 모든 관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강렬한 기억으로 남아있습니다. 박서진은 감미롭고 카리스마 있는 목소리와 장구를 잘 소화하는 열정적인 청춘 가수의 모습으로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에 박서진의 이번 드림 콘서트 트로트 출연에 많은 기대가 쏠립니다. 이런 반가운 소식에 가수 남진이 박서진에게 콘서트에서 쓸 수 있는 선물을 하기로 했습니다. 박서진을 위해 특별히 제작된 마이크입니다. 가수 남진은 이 선물의 가치를 공개하지 않았지만 팬들은 이 마이크를 알아보고 약 백오십만 원 상당의 가치로 평가했습니다. 고품질의 마이크, 소리를 잡아내는 능력이 매우 뛰어나 박서진이 무대에서 공연할 때 확실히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동시에 박서진의 팬들은 버스 이십 대를 빌려 부산 시내를 돌며 박서진을 응원했습니다. 버스에는 박서진의 사진이 새겨져 있을 뿐만 아니라 부산 거리를 누비며 박서진의 노래를 들을 수 있는 스피커도 설치돼 있습니다. 박서진은 이번 콘서트에서 폭발적인 퍼포먼스를 선사할 예정입니다. 드림 콘서트 트로트 홍보에 큰 공헌을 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이천삼십 부산 세계 엑스포를 전국 및 전 세계인에게 알리고 있습니다.